크리스마스는 따뜻함과 설렘의 상징이다. 많은 사람들에게 크리스마스는 즐거운 축제의 시간일 것이다. 하지만 내게 크리스마스는 공포와 악몽의 다른 이름이다. 내가 어릴 적 살던 마을에는 붉은 산타와는 정반대인 전설이 전해졌다. 검은 산타. 그는 착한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는 대신 나쁜 아이들을 찾아와 자루에 넣고 데려간다고 했다. 검은색 산타 옷을 입고 쇠사슬로 묶인 낡은 자루를 들고 다니며 자루 속에는 이미 데려간 아이들이 있다고 했다. 그의 얼굴은 마치 일그러진 가죽처럼 기괴했고 말라붙은 손으로 자루를 끌며 발자국 대신 무거운 쇠사슬 소리를 남긴다고 했다. 검은 산타가 방문한 집에서는 다음날 실종된 아이만 남았다는 전설이 이어졌다. 어른들은 이 이야기를 훈육의 도구로 삼았다. 말을 듣지 않으면 검은 산타가 데려갈 거라는 협박이었다. 하지만 나는 그 이야기가 단순한 겁주기나 꾸며낸 전설이 아니었음을 알게 되었다. 바로 그날 내 눈으로 그를 본 뒤로. 그날은 크리스마스 이브였다. 부모님과 친척 어른들은 마을 회관에서 열리는 크리스마스 파티에 참석하겠다며 저녁 무렵 집을 비웠다. 나와 사촌 동생만이 집에 남았다. 동생은 나보다 3살 어린 아이로 밝고 활발한 성격이었다. 우리는 거실에서 초콜릿을 먹으며 게임을 하며 웃고 떠들었다. 크리스마스 트리에 깜빡이는 조명 아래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하지만 밤이 깊어질수록 묘한 기운이 감돌았다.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겠거니 했지만 소리는 점점 또렷해지며 발소리로 변했다. 누군가 집 주변을 서성이는 듯했다. 나는 점점 불안해졌다. 그러다 현관문에서 누군가가 문을 세차게 두드리는 소리가 울렸다. 나는 숨을 죽였고 동생도 겁먹은 얼굴로 나를 바라보았다. 우리는 각자 숨을 곳을 찾았다. 나는 방 안의 옷장 속으로 몸을 숨겼고 동생은 거실의 어딘가로 사라졌다. 숨죽이며 기다리는 동안 낯선 발소리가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느껴졌다. 발소리와 함께 쇠사슬이 끌리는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다. 나는 옷장 속에서 벌벌 떨며 부모님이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기다렸다. 한참 뒤 부모님이 집에 돌아왔다. 그제야 나는 옷장에서 나올 수 있었다. 하지만 동생은 보이지 않았다. 나는 부모님에게 누군가 집에 들어왔고 동생이 사라졌다고 말했다. 부모님과 친척 부모들은 당황하며 즉시 경찰에 신고했다. 하지만 경찰이 집 안팎을 샅샅이 수색해도 동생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다.
그 후로도 수사가 이어졌지만 끝내 동생의 행방은 밝혀지지 않았다. 경찰은 단순한 납치 사건으로 결론을 내렸고 동생은 결국 영원히 실종된 채로 남았다. 그러나 나는 알고 있다. 그것은 단순한 납치가 아니었다. 나는 아직도 그날 밤의 일을 생생히 기억한다. 방 안의 옷장 틈 사이로 본 그 끔찍한 광경을. 검은 산타는 거실 한가운데에 서 있었다. 그는 검은색 산타 옷을 입고 있었고 손에는 쇠사슬로 묶인 낡고 너덜너덜한 자루를 들고 있었다. 자루 안에서는 움직임이 느껴졌다. 동생이었다. 동생이 자루 속에서 몸부림치며 저항했지만 검은 산타는 아무렇지 않게 자루를 쇠사슬로 단단히 묶었다. 쇠사슬을 조이며 무거운 소리를 낼 때마다 나는 숨이 멎는 것 같았다. 그리고 그는 자루를 메고 천천히 방 쪽으로 다가왔다. 옷장 문을 향해 고개를 돌린 그는 잠시 나를 응시하는 듯하더니 낮고 차가운 목소리로 속삭였다.
너는 운이 참 좋구나. 하지만 다음 크리스마스 땐 네 차례야.
나는 그 순간 몸이 굳어 꼼짝도 할 수 없었다. 검은 산타는 방을 떠났고 쇠사슬 소리가 점점 멀어져 갔다. 하지만 그의 속삭임은 여전히 귓가에 맴돌았다. 그 후로 나는 매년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아무도 찾지 못하는 어둠 속으로 필사적으로 몸을 숨긴다. 창문도 굴뚝도 그 어떤 틈도 없는 지하실로 내려가 문을 단단히 잠그고 어둠 속에서 크리스마스가 끝나기만을 간절히 기도하며 버틴다. 어른이 된 지금도 여전히 똑같다. 크리스마스 전날이면 그날의 기억이 되살아나 심장이 조여드는 공포가 밀려오고 나는 다시 깊은 어둠 속으로 숨어들 수밖에 없다. 문 밖에서 들려오는 듯한 쇠사슬 소리와 그의 속삭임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다.
다음 크리스마스 땐 네 차례야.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 검은 산타는 아직도 나를 찾고 있는 걸까? 아니면 나는 이 공포 속에서 영원히 갇혀 살아야만 하는 걸까?